안녕하세요. 빛나티비입니다. 그 오늘은 로블록스를 한번 해볼 건데요. 내 큰 내 시뮬레이터라는 모바일, 아니 모바일 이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화면에 두드리면 돼요. 내가 가득 찼대요. 판, 판매하면 다시 이렇게 되네요. 여기가 칠사인데 일단 저는 파란색, 여기가 내를 업그레이드 하는 데고요. 다시 한번 해봅시다. 판매. 다시 판, 근데 그 뭐였더라? 이름 이름 찾는 게 이백이십삼 회가 됐네요. 어제 올렸는데 이렇게 하면 엄청 빨라요. 엄청 빠른데요? 와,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커지고 싶으면 이렇게 하면 되고요. 이번에는 업그레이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오십이 됐어요. 저랑 친구 초대하고 싶은 사람 댓글로, 댓글로 아이디 적어주세요. 아이디 적어주면 제가 그거 찾아서 다 보내주겠습니다. 네. 이 게임 재밌네요. 난 내가 더 커져야 될 것 같아요. 오, 커진다. 오백 코인이네요. 어, 이 게임이 일단 그냥 이렇게 하고요. 난 내가 엄청 많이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 것 같나봐요. 이런 코인을 먹으면 코인이 올라가네요. 내가 이백이 독서하면서 이게 커지는 것 같아요. 한번 천까지 모으고, 아, 아니, 이, 그 뭐였더라? 댓글에다가 이름 적어주면, 그러면 제가 이름 써줄게요. 얼마까지 있는 거예요? 뭔데? 와, 여기가 끝이네요. 엄청, 엄청 많이. 와, 나 머리는 없, 오케이. 가서 업그레이드! 네. 제가 아디아디춤이 그 이 등이 그 조회수 많은 게 그 이름 불러주는 거예요. 한입 크기 한 그 오십 명이 되면 그러면 제가 실시간으로 이름을 적어줄게요. 이름 아니면 게임. 알았죠? 제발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빛나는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